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등기 신청 절차에 있어서 제삼자 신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등기 신청 절차를 지금 공부하고 계신데요. 신청 절차. 자, 신청 절차는 이렇게 이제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등기를 갖다가 신청을 하죠. 자, 신청을 하면 접수를 받고요. 접수를 받은 다음엔 심사를 합니다. 자, 심사를 하고 나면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 거죠. 자, <clears throat> 등기를 실행을 하거나, 자, 등기를 실행을 하거나 아니면 등기를 각하하게 돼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실행을 하면 이제 등기가 완료되고 난 다음에 이제 완료 후 어, 절차, 자, 이렇게 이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등기를 그래서 신청하는 게 일단은 신청 단계가 제일 중요합니다. 신청을 어떻게 하느냐, 누가 하느냐, 무슨 서면 갖고 하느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신청에서 중요한 내용으로 다루어지는 거고요. 신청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접수, 심사, 실행, 각하, 완료 절차, 요것은 등기관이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분을 한다면, 자, 여기는 신청인이 하는 거죠. 자, 신청인이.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누가 하는 거예요? 등기관이 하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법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등기관이 등기를 실행해 주지 않고 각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사유가 있는데, 그런 사유를 갖다가 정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밑그림을 그리면 사실 그렇거든요. 등기를 신청할 때 신청인이 하는 거니까 당연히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접수부터 완료 후 절차까지는 등기관이 하는 건데, 여기서 등기가 실행되느냐 실행되지 않느냐가 또 중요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기준을 갖다가 정해주는 게 뭐예요? 각하 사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세요. 신청인은 신청하고 등기관은요, 심사 후에 각하한다. 그렇죠? 그래서 각하가 또 굉장히 중요한 내용으로 이렇게 다루어집니다. 그러면 지금 신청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그 우리가 그동안 이제 공부해 오신 내용들은 이런 거죠. 신청을 하는데, 자, 신청인이 신청을 하는 거죠. 그래서 등기 신청 뭐 적격이라고 그러나요? 뭐 적격 보다 쉽게 조금 이해하시려면 이렇게 이해하세요. 등기 신청 당사자. 자, 등기 신청 당사자. 그래서 등기 신청 당사자 뭐 적격 같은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신 거예요. 그래서 등기 의무자가 될 수 있느냐, 권리자가 될 수 있느냐, 등기 명의인이 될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따졌죠. 그래서 태아라든지 그 다음에 민법상 조합이라든지 학교 같은 것들은 뭐가 없어요? 당사자 적격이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그런 이제 당사자들이요, 등기를 혼자 갈 때도 있고요, 둘이 갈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혼자 가는 것, 둘이 가는 거, 우리가 그걸 신청의 종류로 이야기를 하는데, 자, 신청의 종류, 신청의 종류는 공동신청이 원칙이고, 그 다음에 무슨 신청? 단독 신청이 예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공동신청과 단독 신청을 구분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신청이 아닌 경우는 이제 직권으로 하는 경우라서 그것은 이제 신청의 예외로서 잘 기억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공동신청, 단독신청 외에 또 뭐가 있냐면 제삼자 신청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제삼자 신청. 자, 제삼자라고 하는 건 일단은 기억을 하시는 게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신청을 하는 데 있어서 당사자가 아닌 제삼자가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제삼자가 신청한다라고 하면 머릿속에 이해하실 때 당사자가 아닌 사람이라는 얘기죠. 당사자가 아닌 사람. 그러면 등기 신청에 있어서 당사자라고 하는 건 뭐예요? 등기 권리자, 의무자, 등기 명의인이죠. 그러니까 권리자, 의무자도 아니고 명의인도 아닌 사람이 뭐 하는 거예요? 등기를 신청하게 되는 거. 그것을 우리가 제삼자 신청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삼자 신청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실 때 제일 먼저 기억해 두실 것은 제삼자 신청은 뭐가 아니다? 당사자가 아니다 라고 하는 점, 그 점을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제삼자 신청에 대한 거 정리를 같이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삼자 신청. 제일 먼저 제삼자는 뭐가 아니다? 당사자가 아니다 라고 하는 점을 기억하시라 그랬죠. 당사자가